이재정, 박상우 증인께 질의하겠습니다. 먼저 이재정, 박상우 증인, 그 대법 2014두 47686 판결 알고 계시죠? 공공주택건설법에 따른 이 학교용지 부담금은 이 부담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대법원 판결인데요. 이 판결에 따라서 LH는 당시에 부담하였던 학교용지 부담금에 대해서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이 발생한 거죠. 당시에도 알고 있었고요. 그래서 이 판결 이후에 우리 이재정 교육감이 전국시도교육감협의회에 이 판결을 안건으로 올리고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에 관련된 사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에 대해서 회의를 하셨죠.
그렇습니다.
예, 그렇게 해서 나온 것이 이 전국시도교육청과 LH의 협약서입니다. 이 협약서의 4조에 따르면 LH는 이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협약 체결 즉시 취하한다라고 규정을 하고 있어요. 맞습니까? 사장님, 이 규정 딱 보면은 타인의 사물을 처리하는 자가 그 임무에 위배해서 재물 또는 재산상의 이득을 취득하거나 제3자로 하여금 이득을 취득하게 한 죄, 업무상 배임죄의 구성요건을 떠올리게 하는데요. 당시에도 그와 관련된 우려가 있으셨죠?
예, 존경하는 의원님께서 지적해 주신 사항 충분히 사실이 맞고요. 사실은 이제 그거는 수면 밖으로 지금 보여주신 그 빙산의 일각이고 그 이전에 굉장히 오래 전부터 학교 용지 부담금을 둘러싸고 교육청과 공공택지 개발 사업자 간에 예.
네, 수면 밖으로. 예, 예. 그 이전의 히스토리가 아니고 이 협약서와 관련된 사안을 얘기를 합니다.
그래서 그거는
예, 이 4조의 규정은 업무상 배임죄의 우려가 있습니다. 그 부분을 그 당시에도 예, 인식을 하셨고 검토를 하셨고, 예.
충분히 검토를 했었고요. 예, 또 사내에 충분한 절차를 거쳐서 협약을 맺었습니다. 그리고
그 협약을 이러한 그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하는 협약을 맺은 그 이유가 혹시 이 당시에 시도교육청 협의회나 아니면 이 협약의 당사자의 국회, 정부 이렇게 다 들어가는데 이러한 이 협약의 관련자들의 어떤 그 압력이나 회유 이런 부분들이 작용을 했습니까?
예. 그런 건 없었습니다.
그런 건 없었고요.
예.
그럼 본인들의 판단에 의해서 일응 업무상 배임죄에 해당할 수 있는 이 4조의 규정을 넣은 거고, 대신 교육청에서는 7조에 보면 5조에도 뭐 관련 법 규정을 개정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는 논외로 하더라도 7조에 장기 미사용 학교 용지를 해제한다라는 그러한 그 대가적인 규정을 합니다.
네, 이 협약 내용 하기 전에 한 가지 과정이 있었는데요.
일단요. 나중에 추가적으로 시간 가지시고 말씀, 그렇게 해서 이 협약 당사자가 이재정 교육감과 박상우 사장입니다.
네.
그리고 그 이후에 이 협약 4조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을 소취하한다라는 이 이행을 즉시합니다. LH가 협약일인 4월 27일 이후 5월 2일, 4일, 4월 28일 즉시 소취하를 진행을 하고요. 이 규모가 당시 언론 보도에 의하면 1조 7천억, 우리 교육감 협의회 회의록에 의하면 4조 원에 이른다라고 그렇게 얘기가 되어 있습니다. 정확한 규모는 추산을 해봐야 되겠고요. 그리고 교육청에서는 그 대가관계, 일응 대가관계로 보여지는 학교시설 용지 지정 해제 지침을 마련을 합니다. 17년 6월 30일 이행으로서 마련을 하는데요. 5년이 경과한 이 학교 용지에 대해서 해제할 수 있는 기준을 마련을 합니다. 물론 법적인 근거는 없습니다. 그래서 법적인 근거가 문제가 되니까 무려 2년이 지난 후에 법적인 근거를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을 준용한 것이다라고 교육부에서 설명을 하는데요. 이 법률에도 장기 미사용은 기준이 10년입니다. 그런데 어디에도 볼 수 없는 5년 단기 미사용 기준에 의해서 학교 용지를 해제할 수 있게 마련을 했고요. 법적인 근거는 2020년에서야 마련이 됩니다. 그 사이에 어떤 일이 일어났나? 이 지침에 의해서 이 학교 용지가 해제되는 그런 사안들이 발생을 하는데요. 개발 사업이 평균 걸리는 시간이 15년. 입니다. 15년인데 이 5년의 지침에 의해서 단기간에 학교 용지가 해제되는 그런 사안이 발생을 합니다. 이 협약 이후에 27건이 10년 이하의 개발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학교 용지에서 해제가 되는데요. 대표적인 예로 의정부 고산지구 사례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이 주택공사와 경기도교육청 사이의 오간 공문을 보면 주택공사가 해제해달라, 교육청은 학교 용지로 필요하지만 일단 유보지 전환하겠다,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의정부 고산지구 이 고등학교 용지가 해제됩니다. 이 고등학교 용지가 들어가 있는 이 학교의 주변 여건을 보십시오. 양쪽이 다 산입니다. 여기에 들어간 학생들이 고등학교를 가기 위해서는 이 산 넘고 물 건너서 2시간을 거쳐서 통학을 해야 되는 이 상황이 발생한 겁니다. 교육감님, 저는 이 학생들의 불편과 피해가 오롯이 이 협약서의 부적절한 대가관계에 기인했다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그 바탕에는 LH의 배임 행위가 기저에 깔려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그와 관련해서 간단하게 해명하실 말씀 해주시고 이주호 장관님께서는 이 사안과 관련된 법적인 검토를 교육부에서 한번 해주시기 바랍니다.
당시에 교육부나 우리 국회 교육위원회나 우리 교육청이나 혹은 LH나 할 거 없이 학교용지 문제가요, 대단히 중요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어떤 특정 사안을 전제하고 한 것이 아니라 LH도 양보할 수 있는 만큼 양보하고, 그리고 교육부로서도 이걸 조치를 취할 수 있는 최선의 방안이 무엇인가를 생각을 하고, 그래서 그 당시만 하더라도 이것이 그 학교 용지를 확보하는 데 있어서 가장 최선의 상생 프로그램이다. 그래서 여기 각 기관들이 다 모여서 논의한 거고요. 교육감 협의회도
학교 용지 확보를 하는데 왜 해제를 해요? 해제를 해.
교육감 협의회에서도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여러 차례 회의를 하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노력을 한 거고요. 여기에 10년 동안 사용하지 않은 학교 용지에 대해서는 그때 당시에 서로 서로 논의해서 이 원칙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길을 5년으로 줄이자 하는 것도 교육부와 국회와 교육청과 LH가 다 협의해서 합의된 내용이지 어떤 사안을 특별히 놓고 결정한 사안은 절대 아닙니다.
저도 답변 올리겠습니다. 당시의 합의는 오랫동안 끌어왔던 학교용지 관련되는 이 다툼을 해결할 수 있는 아주 큰 합의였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 과정에서는 정부의 교육부와 국토부, 국회의 교육위원회와 국토위원회, 그리고 일방 당사자인 LH공사, 또 전국 교육감님을 대표해서 우리 경기도 교육감님이 여섯 분이 서명을 하신 겁니다. 그리고 또 그까지 오기까지는 국무조정실에 적극적인 조정 행위가 있었다는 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원칙적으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큰 그림을 그린 것이고, 거기에 따라서 의정부시 의원님 시간 의정부가 되든 어느 지역이 되든 일어나는 각론적인 사항에 대해서는 그건 제가 지금 말씀드릴 수 있는 사항은 아닌 것 같습니다. 그 당시로서는 굉장히 큰 틀의 긍정적인 전향적인 합의를 이뤄낸 사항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.
네, 크게 부적절하고 실질적으로는 학생들에게 피해가 가는 사안이었던 것 같고요. 법적인 검토 교육부에 다시 한번 검토 부탁드리고요.